안녕하세요. 예술하는 습관의 이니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림을 배우면서 진작에 알았으면 좋았을 것 중에 하나, 얼굴 그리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사람 그리는 법을 배울 때는 비례를 외워야 된다는 생각도 없었고 그냥 눈대중으로 보면서 그리면 되지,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어느 정도 실력이 나왔는데 한 달이 지나고 몇 달이 지나도 실력이 쑥쑥 늘지가 않았습니다. 제자리 걸음이었던 거죠. 결과가 그렇게 되니까 처음에는 그리려고 했던 의욕이 굉장히 컸었는데 점점 의욕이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실력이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이 비례들을 반복해서 외우고 연습하고 또 응용했더라면 훨씬 연습 기간을 단축시키고 그리고 실력 또한 빨리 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근에는 얼굴 그리는 방법들이 유튜브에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은 외우기가 우선 쉽습니다. 똑같은 동그라미를 가지고 얼굴을 그려볼 거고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응용되는지도 계속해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정사각형 그리는 것과 그리고 정사각형 안에 원을 그리는 방법, 그리고 1대2의 비례들을 익히는 법들, 투시도, 기초적인 영상들을 쭉 올려드렸었는데요. 오늘 볼 영상도 그 이전에 배웠던 영상들을 가지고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사용해서 반복해서 그리면 얼굴 그리는데 자신감이 생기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 스케치북과 연필 준비해 주시고 같이 시작해봐요. 먼저 수직선과 수평선을 교차시켜서 그립니다. 동그란 원을 교차점에 그리고 양쪽에 같은 크기의 원을 또 그려줍니다. 만약에 수직선이나 동그란 원형을 그리는 것이 어렵다면 참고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 이 원이 눈의 크기가 됩니다. 눈의 생김새를 잘 따라 그려주세요. 수평선 약간 아래쪽에서 시작해서 눈꼬리 부분이 수평선에 위치합니다. 눈썹은 이 원을 따라 그려지는데 시작되는 부분과 끝부분을 저처럼 따라 그려주세요.
항상 곡선이 꺾이는 부분에 주의를 해주세요. 이제 중심 원에서 아래로 원을 하나 더 그리면 코의 위치가 정해집니다. 코를 그리는 방법은 가운데 작은 원을 그리고 양쪽으로 또 반원을 그립니다. 이제 코 밑으로 또 하나의 원을 그립니다. 그 원의 끝부분이 아랫입술이 됩니다. 원의 중간쯤에 입술이 시작되는 거죠. 입술의 크기는 콧볼과의 기울기를 보면서 정하기도 하고 보통은 눈동자 안쪽 지점에서 내려그은 위치에서 입술이 끝나게 됩니다. 입술에 작은 원을 그려서 입술 근육을 표현해 볼게요. 저처럼 입술 형태를 그려줍니다. 입술 아래로 원을 하나 더 그리면 턱 끝이 됩니다. 얼굴 라인을 그려줍니다. 귀는 얼굴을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코끝에서 눈썹 아래 사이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마의 길이는 사람마다 차이가 조금 나는 부분인데 대략 원의 1.5배에서 2배까지 합니다. 저는 제가 이마가 짧아서인지 이마가 넓은 사람이 좋더라고요. 시원하게 2배로 그려줄게요. 이마가 끝나는 부분에서 머리카락을 그립니다. 목이 시작되는 부분도 눈꼬리 부분 위치에서 내려 그으면 정할 수 있습니다. 눈의 위치는 얼굴 정면 길이의 중간에 위치해 있는데요. 눈에서 턱의 길이만큼 같은 길이로 머리 끝선을 정해주면 되는데요. 가운데 원의 위쪽으로 원 3개를 그려주면 머리 끝선이 됩니다. 그 머리 끝부분에서 다시 머리카락의 형태를 그려주면 됩니다.
이제 정면 얼굴을 그려봤고 다음으로 측면 얼굴을 그려볼 건데요. 조금 전에 정면 얼굴의 비례를 외우셨으면 조금 더 쉽습니다. 수직 수평선을 그어서 원을 그립니다. 타원형을 그려주는데 저처럼 원과의 간격을 조금 띄우고 마스크를 그리듯이 타원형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타원형과 원형을 사선으로 이어서 그려줍니다. 얼굴 전체 길이의 중간에 눈이 있다고 했으니까 머리 끝에서 턱 끝까지 중간에 눈의 위치를 표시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 눈썹을 그려주세요. 눈과 눈동자의 형태도 저처럼 잘 따라 그려주세요. 앞 눈썹과 턱 끝의 길이의 중간에 코의 위치를 표시합니다. 코의 기울기를 잘 보면서 따라 그려주세요. 코와 턱의 중간 지점이 아랫입술이 됩니다. 입술의 기울기를 보면서 마찬가지로 그립니다. 턱을 그리면서 턱이 꺾이는 각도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귀는 원의 중간에서 뒤쪽으로 비스듬히 위치합니다. 이마 끝에서 머리와 공간을 두고 머리카락을 그립니다.
뒷목의 선은 귀의 중간 정도에서 시작해서 등 쪽으로 내려오고 앞쪽 목의 선도 저처럼 잘 따라 그려주세요. 눈이나 코, 입술 각 세부적인 부분들은 다른 영상에서 따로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한꺼번에 외우려고 하면 헷갈리기 때문입니다. 다시 정면 비례를 한번 보면 중심원에서 위로 원이 3개, 아래로 원이 3개 그려져서 세로 수직선에 원이 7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로 중심선에 원이 3개가 있죠. 이 원을 이미지로 외우면 비례를 기억하기 쉽습니다. 사람을 똑같이 그리는 거는 조금 더 예민한 비례 감각이 필요합니다. 우선 이 방법으로 충분히 연습을 하셔서 얼굴을 자신 있게 그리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팁 얻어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